남파랑길 고고. 포인트 또 죽이는 거 아이가? 그거 가면 아주 좋을 수도 있다, 맞지? 저희도 처음 오는 곳입니다. 갯바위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 없나 확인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이러다 내려가는 길 없으면 오늘 산책만 하고 집에 가는 겁니다. <laughs> 뭐야 이거 어디로 올라가노? 산책만 하고 집에 가는 거 아니야?
가실 겁니까?
간다.
내일 갔다가 가실 좀 전화주세요.
전화 줄게. 기다리라. 그 하나 먹고 있으라. 음료수 하나 먹고 있으라. 와우. 와, 이거 뭐 한 20명 써도 에깅할 수 있겠다. 반갑습니다. 어복드림입니다. 오늘은 5월 14일 일요일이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거제도 덕포 갯바위로 무늬오징어 찾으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안프로랑 같이 나왔고요. 포인트가 아주 멋집니다. 저 뒤에 덕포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포인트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큰 홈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작은 홈통이 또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오늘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완전, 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 발품 팔아서 찾아냈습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갯바위 포인트들은 웬만하면은 안 가르쳐 주시죠. 그래서 본인이 직접 발품 팔아서 찾아야 합니다. 물론 시간적으로 여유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받고 싶어 하시는데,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개가 되어 있는 포인트면 훨씬 좋겠죠. 그런데 특히나 주말이나 이럴 때는 소개가 된 포인트들은 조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곳, 그런 곳을 찾아보려고 오늘 일요일 마음 먹고 나섰습니다. 자, 첫 캐스팅은 살살 해보겠습니다. 오늘 물색이 별로 안 좋습니다. 물색이 좀 많이 탁하네요. 지금 홈통 안쪽으로, 연안 쪽으로 붙여서 던졌는데도 수심이 좀 나옵니다.
이렇게 부채꼴로 돌아가면서 탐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무늬오징어 한 마리 보고 싶습니다. 지금 며칠째 꽝을 쳤거든요. 보기 힘든 무늬오징어인 걸 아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포인트도 여러 군데 갔습니다. 덕포갯바위 입구에도 갔었고, 팔랑포도 갔었고, 능포갯바위도 갔었고, 열심히 다녀봤는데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는 않네요. 참 복어를 잡았습니다. 오, 쏨뱅이! 플랫으로 쏨뱅이. 오, 사이즈 좋다. 이야, 성공했네. 쏨뱅이 한수. 와, 와이드 갭에 호금 다운 샷을 했는데 쏨뱅이가 뭐 사이즈가 좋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귀엽죠? <laughs> 가라. 참 무늬오징어 잡기 어렵죠. 이 어려운 걸 또 제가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laughs> 또 입질하나? 쏨뱅이 소구를 찾았어. 무늬오징어 해랬더만 앞으로는 플랫 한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죠. 하고 싶은 낚시 해야죠. 낚시는 즐기는 거니까. 저는 오징어를 잡고 싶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포인트 이동. 뒤편으로 넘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뒤편으로. 작은 움통 쪽으로. 재밌네요. 포인트가 넓어서 왔다 갔다. 아, 오늘 물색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포인트는 겁나 좋은 것 같은데 무늬오징어가 원래 힘들죠. 잘 나오는 포인트에 가도 하루에 한 마리 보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위안을 삼고 원래 어려운 어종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재밌나? 왔다 왔다. 힘은 어떻노? 크나? 뭐가 큰데? 쏨뱅이가? 쏨뱅이네. <laughs> 우와, 쏨뱅이 크다. <laughs> 야, 25 넘는데 그거. 25 넘나? 와, 그와. 저는 무늬오징어 한다고 지금 입질도 못 받고 있는데 앞으로는 나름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쏨뱅이랑. <laughs> 그래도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아, 무늬 보고 싶다. 무늬. 무늬밭 아니었나? 와, 쏨뱅이 밭이었나? 우리 무늬 잡으러 온가 얘가.
또 왔나? 우와, 이번에는 뭐 갔노?
이거는 쏨뱅이 같은데.
또 쏨뱅이 갔나? <laughs> 니 오늘 쏨뱅이랑 재밌게 잘 노네. 와, 부럽다. 야, 손맛이 그리운데. 안돼, 유혹을 참아야 돼. 야, 이 쏨뱅이 밭이네.
이거 같이
우와, 사이즈도 다 좋다. 아까보다 작다고? 우와, 쏨뱅이 밭 발견. 자, 그래도 뭔가 하나 성과는 있네요. 성과는 있어. 얕은 여밭 수준이니까 던질지 달아가지고 올라가고 쏨뱅이하고 같이 노래 보면은 아주 재밌는 곳이 되겠네요. 볼락 시즌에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이야, 히트 히트. 이번에도 쏨뱅이 같아. 와, 또 사이즈 좋네. 그 정도면 사이즈 좋다.
쏨뱅이 한번 보실랍니까?
아니, 무늬오징어 해야지. 시간이 얼마 없다. 이제 유혹하지 마라. 쏨뱅이 1타 1피 계속해라. 니는 앞으로 저 악마 같은 속삭임에 빠지면 안 됩니다. 저는 오늘 무늬오징어 해야 합니다. 또 왔다고? 와, 또 쏨뱅이다. <laughs> 쏨뱅이 밭이다.
쏨뱅이.
와, 한 마리만 꼭 잡고 싶다. 오늘 물색이 안 좋아서 그럴까요? 반응이 없네. 단 한 번의 입질이면 되는데, 단 한 번의 입질이면 한 마리 딱 잡을 수 있겠는데 입질조차 없습니다. 아직까지 반응이 없습니다. 무늬오징어는. 앞으로가 쏨뱅이만 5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혼자 손맛 실컷 보고 있다. 아니에요, 무늬를 잡으려 했단 말이에요. 저 사람이 쏨뱅이를 잡고 놀고 있어.
방한다, 이거, 방어.
<laughs> 광어한다고. 광어하는데 자꾸 광어는 안 물고 쏨뱅이만 온답니다. <laughs>
쏨뱅이다. 한번 이래봐.
쏨뱅이네. <laughs> 좋겠다. 누구는 쏨뱅이 손맛 보고.
방생. <laughs> 바꿀까요?
안돼, 무늬할 거다. 맞다.
와, 이거 쏨뱅이 봤지,
쏨뱅이 진짜 많네. 맛있는 쏨뱅이다.
쏨뱅이.
맞나?
쏨뱅이.
1타 1피입니다. 쏨뱅이가. 컨텐츠, 쏨뱅이 컨텐츠를 해야겠는데요. 저 손맛의 유혹을 아직까지 계속 뿌리치고 있습니다. 참고 있습니다. 참아야 한다. 나는 오늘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왔다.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왔다. 약은 입질만 하다가
이래가지고 다,
끌어주면은 두루루루.
그렇죠.
<laughs> 아야, 유혹하지 마라.
쏨뱅이 가지고.
미치겠네 <laughs> 진짜. 쏨뱅이 손맛 보고 싶어진다 이거. 바로 옆에 서가지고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밭이다 이게.
이거 봤죠,
아, 쏨뱅이 계속 나옵니다.
쏨뱅이. 다섯 번째 이제 네 마리 잡았으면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닙니까?
1타 1피지. 폴링종에 좀 벅 가져가 주면 안 되나? 짜증나네 무늬 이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짜증 안 납니다. 제발 좀 물어주세요.
만나도. 와, 나 미치겠네. <laughs> 야. 아, 진짜.
썸뱅이.
와, 손맛이. 와, 유혹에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안 된다, 빠지면 안 된다. 참아, 참아. 저는 참겠습니다, 일단. 너는 안 해. <laughs> 아, 작다.
이거 많이 났다.
그거는 방생. 재밌겠다. 그래도 저의 대상어종이 아닙니다. 젓가락 안 가져왔다. 그냥 들고 먹어라. 바다 보고 퍼지고 앉아가 김밥 하나 먹겠습니다. 흔든다고 욕받는데 맛있겠쥬? <laughs> 지금부터 피딩 타임 아이가. 밥 먹고 피딩 타임 바짝 쪼아보고 어둡기 전에 올라가자. 좀 오래 해도 괜찮겠는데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중요한 거는 초행길이라서 올라가야 된다. 맛있네. 꽝 치고 김밥 먹으니까 맛있어. <laughs> 야, 니는 꽝 안 쳤잖아. 이제 다 먹었으니까 또 해봅시다. 한 마리만 주세요, 용왕님. 고!
썸뱅이.
<laughs> 네가 진정한 승자다. 손맛 보는 네가 진정한 승자라. 또 하나. <laughs> 와.
썸뱅이.
3인치 그럽웜 흰색하고 핑크색 쓰고 있고요. 지그헤드는 8분의 3온스. 바닥을 살살 긁어주니까 쏨뱅이가 계속 입질을 한답니다. 쏨뱅이 밭입니다, 밭. 아, 무늬오징어 밭이었으면 좋겠다. 쏨뱅이 밭 말고 무늬오징어 밭. 앞으로 아주 재밌어 합니다, 지금. 아주 재미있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낚시는 즐기면 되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즐기면 됩니다. 저는 오늘 무늬오징어가 하고 싶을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무늬가 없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무늬오징어는 끝내 못 봤습니다. 안프로가 쏨뱅이 한 열 몇 마리 손맛 봤네요. 끝끝내 저는 그 유혹을 뿌리치고 무늬오징어를 했는데 못 봤습니다. 오늘은 꽝. 조금 더 늦게까지 해보면 좋은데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산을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밝을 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퇴근하겠습니다.